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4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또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이렇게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고 또 이 말씀 붙잡고 이 한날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이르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사무엘상 6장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다시 돌아오는 너무나도 유명하고 또 중요한 그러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말씀을 묵상할 때에요, 이미 묵상하고 함께 보신 말씀인데, 여러분 왜 하나님의 법궤가 지금 이스라엘을 떠나 있는지 너무나 잘 아시죠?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마치 하나님의 법궤가 부적인 것처럼 그들이 불리할 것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 마음대로 전쟁터에 가지고 나가지요. 법궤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승리하게 할 것이다 라는 정말 미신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무지한 악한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결국 패하게 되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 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는 그들의 그러한 모습이 얼마나 믿음 없는 모습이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는 그러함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통해서 패배를 통해서 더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로 하여금 또 믿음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잘못된 오해를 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했다고 할까요? 행여나 블레셋 사람들이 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별거 아니네 라는 오해, 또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랬는데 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지도 못하시네 라는 더 일차원적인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없는 오해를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법궤가 블레셋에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놀랍고도 어떻게 보면 좀 재미있는 일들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가는 곳마다 재앙이 임하게 되지요. 설명할 수 없는 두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더 이상 법궤를 가지고 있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여러 번의 우여곡절 끝에 우리가 어제 말씀을 묵상하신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난 후에 국경지대에 있었던 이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깊이 저희가 자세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 보여지는 모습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1절에 나오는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2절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3만 명 다윗, 그리고 모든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 3절 말씀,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그리고 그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옵니다. 뭔가 많은 노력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고 그리고 새로운 수레까지 준비된, 말씀드린 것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아, 모든 것이 완벽하다라고 보여지는 장면이 연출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했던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오고 또 다윗과 이스라엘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면서 이 웅장하고도 화려한 행진이 시작이 됐는데요. 6절 말씀 보시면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소들이 뛰므로 말미암아 그 수레에 있었던 하나님의 궤가 흔들리고 넘어지려고 할 때 웃사라는 사람이 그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잡죠. 그리고 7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웃사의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서 그곳에서 웃사를 죽게 하십니다. 여러분, 8절 말씀에 보시면요, 다윗은 이런 것을 보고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다윗의 이러한 상황 속에서의 감정은 분했다 였습니다.
여러분, 저희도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 아닙니까? 아니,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 사람이, 웃사라는 사람이 죽어야 했나? 아니, 이 사람이 잘못한 거라고는 떨어지려고 하는, 흔들리는, 넘어지려고 하는 하나님의 궤를 이렇게 보호한 것뿐인데 이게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것인가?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좀 이해되지 않는 그 부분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clue가 담겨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읽었는데요. 2절에 보시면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과 그곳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그런데 그 다음 3절에 보시면 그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왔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궤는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셔서 알겠지만 양쪽에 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긴 막대기가 있다라는 거지요. 이렇게 좀 머리에 안 그려지시는 분들은 우리 옛날 가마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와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그 가마에 사람이 타는 부분이었다면 가마의 양쪽에 이렇게 긴 손잡이, 막대기들이 나와서 가마꾼들이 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궤가 그렇게 생겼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겼나? 왜냐하면 하나님의 궤는 왕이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요. 그리고 그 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들의 어깨에 짊어지고 움직여야 하는, 하나님의 궤를 왕이신 하나님을 대하듯 그렇게 대해야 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수레는 어떤가요? 수레는 짐을 실어 나르는 목적이죠. 지금이야 문명이 발달되고 과학이 발달돼서 사람이 가마를 나르는 것보다 아주 승차감 좋은 그런 바퀴가 달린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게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요, 고무로 된 바퀴가 없었죠. 나무로 만든 바퀴 아니겠습니까? 승차감? 전혀 그런 건 기대할 수도 없죠.
제대로 도로도 닦이지 않은 울퉁불퉁한 그러한 도로를, 길을 나무 바퀴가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이유는 그저 단지 웃사의 그 행동 하나 때문에 그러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묵상하면서 한번 묵상의 포인트로 잡아보고 싶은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왕이신 하나님을 대하듯이 대한 것이 아니라 마치 짐짝처럼, 어쩌면 법궤를 빼앗겼을 때의 그들의 마음, 그저 부적 같은 어떠한 상징적인, 가지고 가면 하나님이 이것도 가져가는데 이기게 해주겠지라는 그때 빼앗겼었을 때의 그들의 마음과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가는, 하지만 겉으로의 화려함에 감추어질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법궤를 대하는 짐짝처럼 수레에 실어서 울퉁불퉁한 흔들리는 그 길에 아무 생각 없이 가져가고 있는 그들의 마음과 그렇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그리고 그렇지 않을 때는 마치 짐짝처럼 우리 삶의 구석에 그저 놓여져 있다가 이것이 있으면 복이 온다라는 생각에 이제 또다시 꺼내서 짐짝처럼 이리 끌고 가고 저리 가지고 다니는, 혹시 그러한 하나님은 아니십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우리의 삶의 중심에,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과 동행하며 이 한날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보좌에 왕이신 주님이 좌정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그러한 주님을 높여드리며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